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2019년 9월 당시 바른미래당 이동섭 국회의원 질의에 어떤 경우든 저는 저희 가족 문제와 관련해서는 법적인 유무죄를 떠나 무한 책임을 느끼고 있습니다라고 답변했다. 이제 그게 눈앞에 닥쳤다. 부산대학교가 5일 조국 전 장관의 딸 조민 씨의 의학전문대학원 입학 취소 결정을 내렸다. 부산대가 입학 취소 결정을 내리면 결과적으로 조민 씨의 의사면허가 무효 처리된다고 한다. 가혹한 결정이라고 한다. 조민 씨가 바로 법원에 효력 정지 신청서를 접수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다. 본안 판결 확정일까지 부산대의 입학 취소 결정 효력을 정지하는 효과가 있다. 오마이뉴스는 조민 씨 소송 대리인이 이 사건 처분의 효력이 정지되지 않는다면 신청인에 대한 의사면허 취소로 마침표 이를 할 수 없게 된다고 밝힌 발언을 인용했다. 핵심은 이러하다. 조민 씨 입학 취소 근거가 된 사안은 모집 요강 규정이다. 당시 부산대 신입생 모집 요강은 허위 서류 제출하면 입학 취소한다는 규정이 명시되어 있다. 허위 서류란 동양대 총장 표창장 등을 입시 때 제출한 법원이 허위로 판결한 자료를 말한다. 이 판결을 인용해 부산대가 조민 씨의 입학 취소를 최종 결정했다고 밝히고 있다. 조민 씨 측은 문제의 표창장을 제출하지 않았어도 당락에 영향을 미치지 않은 거로 부산대 측이 조사 결과를 냈기 때문에 억울하다는 입장이다. 조민 씨 측은 또한 1단계 서류 전형에 통과한 것은 공인 영어 성적이 우수했기 때문이라고 주장하고 있다. 법원 판결이 허위 서류 제출을 인용하였기 때문에 허위 서류를 제출한 신청인에게 모집 요강을 근거로 입학 취소 결정을 할 수밖에 없다는 부산대 측의 입장이다. 동양대 표창장 등의 진위 여부는 여전히 논란이 되는 게 사실이다. 우선 조국 전 장관과 부인 정경심 전 교수가 위조 사실을 강력하게 부인하고 있어서다. 조민 씨는 시험은 다시 치면 되고 30에 의사가 못 되면 40에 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라며 2019년 10월 방송인 김어준 씨가 진행하는 뉴스공장 인터뷰에서 밝혔다. 문제는 의사면허 시험보다 의학전문대학원 입학을 다시 치러야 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된다.
입학을 다시 하고 소정의 학업 이수를 마쳐야 의사면허 시험 자격이 주어지는 게 큰 문제로 비친다. 조국 전 장관이 무한 책임을 느끼고 있다는 발언과 조민 씨가 시험은 다시 치면 된다는 발언은 2019년 만약의 경우라는 전제가 깔려 있었다. 2019년 10월 당시 김어준 인터뷰에 조민 씨는 각종 증명서를 위조한 적이 없다고 억울함을 표하며 마침표. 고졸이 돼도 상관없다는 발언이 소환되고 있어 안타깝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outlook 캄루즈바우.com.